안녕하세요. 네오 IT TV입니다. 오늘은 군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율형 무인체계, 군집 자율형 무인체계라는 그런 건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드론입니다. 드론. 공격형 드론이라든지 자율주행 공격 무기를 이야기하는데요. 이쪽 분야에 대해서 현재 기술적인 그리고 군사적인 동향, 그리고 어떻게 지금 이런 무인체계의 공격 무기들이 현재 발전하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국방전산정보원 원장이신 박현규님이 작성한 보고서고요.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현재 4차 산업혁명을 시작으로 해서 이 인공지능을 이용한 기술과 이 드론으로 현재 군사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무인체계라는 게 이제 무인기라고 해서 새로운 어떤 무인 체계가 지금 등장했는데, 이게 바로 이 UAV라고 합니다. UAV. 그래서 UAV라고 하는 이 무인기가 가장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이 무인기는 현재 미국하고 이 중국 가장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기가 각광받는 이유는 바로 이 저비용이고 고효율의 이 비대칭 전술 무기이기 때문인데요. 사람이 인명 피해가 없고요. 그리고 이 오랜 시간 동안 공중이라든지 바다라든지 지상이라든지 오랜 시간 동안 작전을 수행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비용은 적게 들고 아주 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터키, 이란과 같은 이런 국가들도 이런 이 무인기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이 이 무인기에 적용이 되면서 이 자율형 무인체계, 바로 이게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자율형 무인체계의 이 군집 운용, 이게 이제 되도록 현재 발전하고 있죠. 이 군집 운용이라는 거는 이 드론이 한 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대가 동시에 작전을 수행하면서 같이 네트워크로 서로 통신을 하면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아주 동시다발적인 그런 공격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의 군집 운용을 하도록 현재 개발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인체계의 군사적 활용을 보면요, 미국이 가장 앞서고 있는데, 이게 이제 살상용 자율무인 체계라고 이제 이름이 붙었고요. 바로 LAWS, 이런 형태로 살상용 자율무인 체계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요. 이런 무인 체계는요, 활성화된 이후 인간의 운영자의 개입 없이 바로 표적 선정하고 교전이 가능한 무인 체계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무인 체계는 이 무인기가 활성화된 이후, 그러니까 공중에서 작전을 수행한다거나 지상이나 바다에서 수행할 때 기존에는 사람이 이걸 언제나 24시간 작전하는 동안 사람이 조종을 직접 수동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자율형 이 무인체계는요, 인간이 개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표적을 선정하고 교전하는 것을 오로지 이 AI에 대한 판단과 이 이 무인 체계 시스템에 의존해서 작전을 수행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러한 살상용 자율 무인 무기체계는요, 사실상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아군을 공격할 수도 있고요. 또 이 무인기가 해킹이 된다면 오히려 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무인기가 잘못 판단을 내린다면 민간인을 죽일 수도 있고 굉장히 그 위험한 상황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전 세계의 그 많은 국가들은요, 이러한 자율 무기 체계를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는 금지하는 국가들이 이 서방 세계들이 대부분이고요. 뭐 거기에는 러시아도 있죠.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을 지지하는 나라들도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제3세계 국가라든지 이런 남미, 예. 그리고 아프리카 이쪽 분야에 있는 이쪽에 있는 나라들, 예, 이쪽은 좀 지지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군사력이 굉장히 약하거나 어떤 비대칭 전술 무기 체계를 선호하는 국가들, 이런 국가들은 아무래도 이런 무기 체계를 굉장히 선호하는 것 같아요. 중국은 애매한 중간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UAV, Unmanned Aerial Vehicle이라는 이 무인기 체계, 이런 무인기 체계가 이제는 RPV라는 용어로도 이제 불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UAV라는 거는 결국 감시 정찰로부터 전술적 타격까지 다양한 임무를 수행을 하고 있고요. 그 효용성을 사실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미국이 운영하고 있는 MQ-1이라는 프리데터라는 그런 무인기가 있겠고요. 이 무인기가 뭐 대당 52억 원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RQ4라는 무인기가 있는데 이게 이제 2200억 정도 하는 굉장히 고가의 그런 무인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인기를 보시면 굉장히 RQC, 그 MQ 시리즈, 프리데터 MQ1부터 그 다음에 최근에 리퍼까지 이러한 이제 정찰기와 공격기 형태의 무인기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그 RQ4, 이게 이제 글로벌 호크죠. RQ4는 이제 글로벌 호크인데요. 이러한 글로벌 호크, 우리나라도 4대를 보유하고 있죠. 고고도 무인 정찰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무인기들, 이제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것이고요. 이란 같은 경우도 무인기를 운영하는데 불과 수천만 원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사실 사우디 유전 지대를 또 공격을 또 했고요. 2019년도죠. 그리고 2020년에 아르메니아하고 아제르바이잔이라는 이런 분쟁에서는요, 터키제 드론이 불과 수억 원대의 이 터키제 드론에 의해서 다수의 기갑 전력이 무력화되는 그러한 또 활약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 이 무인기가 전장에서 굉장히 유용하다. 이걸 이제 우리는 실제 사례를 통해서 검증을 했다는 거, 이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대부분의 현존하는 이런 드론들은요, 현재 조종과 정비 인력뿐만 아니라 이 네트워크로 연결된 그러한 분석관들, 이 사람들의 협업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사실은 들어가는 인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이런 운영하는 이런 병력들로 인해서 사실 무인기 체제의 효과가 굉장히 반감되고 있죠. 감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이걸 상쇄하기 위해서 아이언돔과 같은 방공체계도 만들었고, 그래서 이 비용 대비 효과 측면에서 사실 극심한 어떤 비대칭, 이런 것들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무인기가 그래서 전술적 가치를 더 주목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군사용 무인 체계에다가 이제 군집 운용하는 그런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로봇을 이용한 연구 프로그램의 사례들로 이러한 다양한 무기들을 현재 실험을 하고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무인 지상 체계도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UGV라는 것입니다. 예. Unmanned Ground Vehicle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게 있겠고, 그 다음에 바다 쪽에는 무인 수상함 USV라는 게 있겠고요. 그리고 또 무인 잠수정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보는 다르파라고 하는 이 미국의 미 국방 고등연구계획국이라는 곳에서 바로 이러한 무인 체계들을 현재 시스템 그리고 무기들을 만들어서 실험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미국에서 만든 최근에 무인 수상함이 되겠고요. 뭐 그런 수상함들을 우리가 이 유튜브나 다양한 어떤 채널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만들어진 이 모형들 보시면은 아주 멋있게 생겼죠. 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이 타지 않고 여기에 이제 사람을 원격에서 조종을 하고 이러한 그 무인 수상함들이 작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더 오랜 시간, 더 먼 바다를 항해하면서 정찰을 한다거나 순찰을 한다거나 또는 탐지해서 공격한다거나 하는 그러한 작전을 이제 이 무인 수상함 같은 걸로 수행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실제 운영하고 테스트를 하고 지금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조만간에 실전에 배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무인 수상함들의 장점은 소형으로 만들 수가 있죠. 사람이 이 안에, 이 배 안에서 거주를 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 밥도 먹어야겠죠. 예. 그러면은 취사시설도 필요할 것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데, 이러한 무인 수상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필요 없죠. 엔진과 그 다음에 무기체계, 그리고 탐지체계, 바로 이런 미사일과 같은 이런 무기들만 잔뜩 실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소형화할 수가 있죠. 소형화하게 되면 적에게 탐지되는 것도 아주 이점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무인 체계들, 이런 것들이 현재 이렇게 대잠 전용으로 미국에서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공중무인체계 같은 경우에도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서 표적이나 어떤 장애물들을 식별할 수 있는 방법을 학습해서 최적의 방법으로 임무 수행하는 그런 단계로 진화하고 있고요. 또 이 배터리와 센서 이런 부분이 향상됨으로써 더 소형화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군집 로봇, 바로 스워밍이라고 하는데요. 이 군집 로봇, 이게 이제 AI와 결합되면서 실제로 이런 게 만들어졌고요. 또 이게 다수의 무인 체계하고 협동작전을 통해서 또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떻게 무인 체계가 군집을 이루어서 작전을 하는지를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마치 로켓, 다연장 로켓 발사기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지금 발사되고 있는 게 swarm입니다. Swarm. Swarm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이 swarm들은 작은 드론입니다. 이 작은 드론에다가 뭐 정찰 감시할 수 있는 카메라를 장착하면 감시 기능을 하는 드론들이 될 것이고요. 또 여기에다가 어떤 미사일 같은 탄두를 장착한다면 이 드론이 조용히 날아가서 파괴를 할 수 있는, 공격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드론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늘로 발사를 하면서 날개가 펴지고요. 뒤에서는 이 프로펠러가 돌면서 자율 비행을 하면서 이렇게 날아갑니다. 작은 소형 비행기죠. 그래서 일단 적에게 들키지도 않고 탐지도 안 되고, 또 중요한 건 이게 그룹핑에서 포메이션을 이루면서 이렇게 같이 임무 수행이 가능한 거죠. 같이 임무 수행을 하다 보니까 동시다발적인 공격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적에게 공격을 당하더라도 다른 드론들이 계속 임무 수행도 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드론들을 만약에 수천 개 동시에 날린다면 엄청난 위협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미사일을 탄두만 여기다 결합을 한다면은 이제 이러한 드론들이 은밀히 날아가서 동시에 공격하는 그런 엄청난 무기가 될 가능성이 크죠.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 다수의 협동작전 할 수 있는 이런 군집 로봇 스워밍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무인 체계들은 미국이 현재 가장 앞서서 이런 연구개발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뭐 이런 UGV, UAV 동시 협동해서, 즉 육상과 해상, 공중과 동시 협동해서 이런 드론이라든지 무인기, 무인체계 시스템들이 동시 협동해서 운영한다든지, 또는 이 트럭 같은 경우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또 보급이죠. 그래서 이 트럭, 이 보급하는 이 차량들도 이 자율주행으로 동시에 운용될 수 있게끔 그런 형태의 연구를 하고 있고요. 또 협동작전 자폭이라든지 자폭 드론, 50대 이상의 자폭 드론, 이걸 또 군집 운용하는 바로 이러한 형태의 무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폭 드론 굉장히 무섭죠. 이게 만약에 동시다발적으로 이 드론이 자폭을 한다면 이게 테러리스트들이 만약에 이러한 무기체계를 이용해서 테러를 한다면 굉장한 그 파괴력과 굉장한 두려움, 새로운 테러리즘이 더 확산되는 그런 위험이 있다고 현재 많이 판단이 되고 있고요. 미국은요, 또 하늘에서는 이 퍼딕스라는 이 드론을 103대를 이용해서 이 또 스워밍 실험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F-18 전투기에서 이러한 드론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전투기에서 보내가지고 적을 정찰한다든지 동시에 공격한다든지 그러한 형태의 또 무기들을 만들고 있고요. 또 이러한 미국의 레이시온이라는 군수 업체는요, 이 코요테라는 이런 드론 50대를 만들어가지고 상호 정보를 교환하면서 적을 타격하는 실험, 이런 걸 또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튜브 발사형 드론 이런 것들은 또 재활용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자율 무기 체계들이 앞으로 조만간 실전에 배치되고, 또 테러리스트들은 이러한 자폭 드론을 이용해서 테러를 일으킬 것이 거의 자명하다. 지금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런 이런 지상 무인 체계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사실 기술적으로 우리가 넘어야 할 장벽이 굉장히 큽니다. 무인 체계의 자율 군집 운행이 사실은 이 기술적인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율주행 차들을 우리가 많이 봤는데 실제 이 군대에서는요, 이 전술도로 그리고 포장 상태, 굴곡, 장애물과 같은 거기에 있어서는 이 민간의 어떤 상황과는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민간의 자율주행차 기술들은요, 실제 전장에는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난이도는 더 높아지는 것이고요. 미국은요, 이런 군집 자율주행을 위해서 세 가지의 모듈로 소프트웨어를 분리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차량을 제어하는 Drive by Wire Kit이라는 그런 형태의 모듈이 있고요. 그다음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Autonomy Kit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전시 및 조작, 이걸 위해서는 Operator Control Unit이라고 하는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구분해서 이러한 세 가지 형태의 소프트웨어 모듈을 분리를 해가지고 개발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이러한 형태의 아키텍처를 가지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형태는 사실 군사 이런 소프트웨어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사실 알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그래서 결국 미 육군의 RTK라고 하는 이러한 시도들이 이제 이런 소프트웨어와 이런 무인 체계들이 결합을 해서 현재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 예, 그래서 이런 결국 로봇 기술과 같은 이런 커널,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인 거죠. 그 다음에 ROS, 로봇 운영 시스템이죠. 이런 형태의 소프트웨어들이 개발이 돼서 이런 것들이 결합이 돼서 결국 군집 운용과 같은 이런 기술들이 현재 개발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자면 결국은 이런 군사용 무인 체계는요, 가장 큰 효과는 바로 병력에 의한 직접 교전을 회피하는 것이고요. 또 위험한 임무를 병력의 손실 없이 수행을 할 수 있다는 점, 결국 인명 손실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래 전장에서는 또 핵심 전력 체계의 상당 부분이 될 것이다. 결국 이 지능형 무인 전투 차량과 드론봇 이런 체계들이 앞으로 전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러한 무기 체계가 될 것이다. 이게 거의 확실시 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우리가 터미네이터라는 영화를 보시면요. 그 터미네이터라는 영화에 터미네이터가 등장하죠. 그리고 그 터미네이터 위에 날아가는 비행기와 각종 무기체계들 전부 이 드론과 같은 무인기입니다. 머지않아 인류는 아마도 터미네이터를 실제 전장에서 터미네이터와 같은 그런 무인 체계의 어떤 로 이루어진 그러한 군대, 그러한 무기들을 갖다가 서로 전장에서 싸우게 해서 결국은 인간을 대신해서 전쟁을 하는 바로 그러한 형태의 전쟁이 실제 이제는 벌어지지 않을까, 지금 이러한 예측이 되고요. 거기에 만약에 AI가, 바로 이 AI가 결합이 된다면 어쩌면 인류를 위협할 수 있는 진정한 의미의 터미네이터를 우리가 만들어서 인류를 위협하는, 그야말로 이 영화가 현실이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위험한 상상도 해보는데, 그런 일은 벌어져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이 갈수록 이러한 무기 체계를 인간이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거에 대한 부작용이 분명히 있을 거다. 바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